짜잔! 짜잔! 오, 이 크롬이 너무 예쁜데? 손에 한번 붙여볼까? 아, 이거 좀 불편하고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직접 그려야겠다. 자, 한번 그려볼까?
현아, 너 뭐 하고 있어?
나, 이거.
야, 펜으로 손에다 그렇게 그리는 게 어딨어. 이게 지워지지도 않잖아, 잘.
잘 지워줘.
아, 지저분하게 그게 뭐야. 야, 하지 마. 색칠까지 하고 있어, 왜?
아니, 요거, 이거 스티커를 붙였는데 너무 저 불편하고 잘 떼어줘.
아, 너 아직도 모르니? 바로 이 타투 스티커가 있잖아. 이게 새로 나온 산리오 타투 스티커야. 알지? 타투. 여기다 하는 거.
어.
음. 자, 우리 한번 해볼까?
네.
<laughs>
짠!
짠! 우와! 아, 엄청 많다.
어, 이거 나 마음에 들어.
진짜? 아!
이거 너무. 우정 타투도 있어.
오! 진짜네. 아, 똑같이 하나씩 하면 되네. 그지? 음. 자, 이제 한번 붙여볼까?
네.
먼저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고른 다음에 이렇게 예쁘게 오려주세요.
예쁘게 안 해도 돼요. 대충 오려도 돼요. 얘를 떼주세요, 비닐을. 물에다가 흠뻑 적셔주세요. 짜잔!
우와! 짠! 우와! 선명하게 엄청 잘 된다. 아, 예뻐라! 너무 귀엽다, 얘네들. 마이 멜로디랑 쿠로미네. <laughs> 너무 귀여운데? 너무 마음에 들어.
사진.
어떡해. 어, 이쁘다. 어떡해. 나 이러고 다음에 인싸 되는 거야? <laughs> <laughs> 야, 야, 인싸 되고 싶어서 그래. <laughs> 어.
저 바로 다음 거 하고 싶어요.
또 해? 나도 해야지. 오!
되게 잘 나왔어. 오! 너무 예쁘다.
오, 너무 예쁘다, 딸기. 와, 이거 너무 잘 나와. 최고, 최고. 자, 어, 잘 나와야 될 텐데, 나도. 자, 하나, 둘, 셋.
선명하게 잘생겨.
우와, 완전 선명해. 쿠로미, 쿠로미. 오, 난 쿠로미야, 오늘부터. 어때? <laughs> 선아, 우리 또 하자. 오늘 여기다 다 하는 거야.
나 이거. 어, 좋았어.
어때? 좋아, 좋아. 자. 쿠로미 참 멋있는데, 어? <laughs> 자, 우는 쿠로미. 오! 오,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건 입 귀여워, 귀여워.
나는, 나는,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통째로.
오! 응. 오, 한 번에. 오, 좋은 방법인데? <laughs> 오! <laughs> 오, 이거 너무 예쁘다, 서은아. 그치?
응.
오, 그리고 너무 선명하게 나와서 너무 좋아.
짜잔. 자, 완성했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자, 봐요. 여기 있죠? 하나, 둘.
<laughs> 이러고 있어야 돼. <laughs> 이러고 다녀야 돼.
야야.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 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열하나.
너무 이뻐, 너무 이뻐. <laughs> 아, 이거, 어, 샤워할 때 빡빡 밀면은 돼요.
<laughs>
<laughs> 그러면 지워져.
아니면 며칠 동안 샤워를 꽁꽁 하면 돼요.
어, 그러니까 여기 때수건으로 밀면은 다 지워져요.
그러면 돼요. 아니, 근데 꼭 떼서 밀 필요가 없어.
<laughs> 안녕!
안녕.